예, 구독자님 반갑습니다. 예, 우연히 그 마을 지나다가 그 현수막에 집을 판다고 요 써붙여놓은 거를 봤거든요. 조망이 원체 저 좋길래 한번 지금 와봤습니다. 여 산 중턱에 지금 위치해 가지고 그 산자락 그 내려다 보는 조망이 진짜 좋습니다. 예, 지금 데크 위에 지금 올라와가 지금 경치 감상하고 있습니다. 야, 조망 하나 끝내주네. 집도 저 지은 지 얼마 안 된 집 같은데요. 음, 제가 뭐 건축 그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집은 하여튼 일단 뭐 잘 지어 놓은 것 같습니다. 나무 데크로 이렇게 그 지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네요. 아, 이런 데는 진짜 저 창문에서, 집 안에 창문에서 바라보면 바로 이렇게 산 아래 풍경이 확 내려다 보이니까 저 밑으로 또 계곡도 흐르고 그러십니다. 집 좋다. 여기가 저 들어가는 저 출입문이네. 야, 이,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집이 얼마 할랑고? 이 층이네. 이 층으로 그 집 구조가 돼가 있습니다. 요거 일단은 제가 저, 그 주인한테 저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그 매매 가격이 얼마나인지 전화를 한번 걸어 볼게요. 금방 저 집 주인분 되는 분한테 지금 전화를 해봤거든요. 전화를 해봤는데 이 집이 저 이 층입니다. 이 층이고 그 대지가 백 평, 대지 백 평이고 그러고 집이, 아, 집이 저 스물다섯 평, 그 이 층으로 돼가 있는데 위에 저 방 하나 그 있고 드레스룸 있고 그 밑에도 마찬가지로 방 한 칸 그 드레스룸 있고 그렇게 그 집 구조가 돼 있다고 하네요. 문은 뭐 저 지나가다 <laughs> 보는 기라 가지고 문은 저 잠겨 있어 가지고 안에 그 보지는 못하고 그 집 지은 지 준공 맡은 지 얼마 안 됐다 합니다. 근데 갑자기 사정이 생겨 가지고 그 집을 또 그 내놓게 됐다 하네요.
아, 괜찮다. 예, 마당에는 이렇게 저 잔디 이거 깔아 놔놓고, 이건 이제 수도, 마당에 이제 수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렇네요. 집을 되게 저 뭐라 해야 되노, 심플하게 그렇게 그 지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이 앞에 이 나무 데크가 그 여기는 또 큼지막하게 이래 지어놔 가지고 여기서 저 탁자 하나 갖다 놔놓고 저 바깥에 이제 경치 바라보면서 그렇게 뭐 저 커피 한 잔 하시든지 그렇게 해도 진짜 힐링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. 집 정말 그 잘 지어 놨습니다. 이 데크 공간이 넓어가 이 캠핑해도 되겠다. 텐트 쳐가지고. 아, 집 안에를 좀 못 보니까 좀 아쉽네. 예, 집 뒤로 이렇게 저 산입니다. 집 뒤로 이래 산이고, 뒤로 또 창문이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창문이 여섯 개. 아, 저 위에도 창문 또 하나 있네요. 창문이 저 바깥으로 뒤쪽으로 지금 보이는 게 총 일곱 개네. 예, 도로는 요 지금 다 닦기가 그냥 길 들어옵니다. 길은 다 들어오고. 음, 이런 데서 저 그 마을하고도 좀 약간씩 떨어져가 있는 저 구조라 가지고 이런 데서 저 귀촌생활 조용히 하기에도 더없이 저 좋은 것 같은데요. 제가 봤을 때는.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집이 이억 삼천인데 우에 생각합니까? <laughs> 아주 현대식으로 그 잘 지어놓은 것입니다. 이 층 저 위에도 보니까 저 베란다 형식으로 바깥에 이래 그 튀어나오도록 그 밖에 그 그렇게 이제 저 만들어 놨네요. 예, 이 정도면 저 집 저 훌륭하다고 생각이 드네요.
지금 저 창문 통해 가지고 그 집 안에 그 제가 들여다 보니까 지금 카메라에는 지금 그 햇빛 유리창에 반사가 돼 가지고 집 안에 내부는 지금 안 보입니다. 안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집 안에 그 저 나무 있잖아요. 나무로 그 마감 처리를 다 저 해놨네요. 저, 저 안쪽에 지금 올라가는 계단도 보이는데 그 계단도 그 나무 계단으로 그렇게 저 만들어 놨습니다. 지금 저 안쪽에도 지금 보니까 그 주방도 지금 보이거든요. 주방도 지금 보이는데 지금 카메라에는 지금 반사가 돼 가지고 안 보입니다. 반사가 돼, <laughs> 경치만 지금 자꾸 보이고 하는데, 아, 이 천장도 전부 그 나무로 그렇게 저 마감 처리를 해놨네요. 지금 바깥에서 이래 쳐다봐도 집이 그 잘 만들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아, 좋은 집 진짜 보고 가네요. 집 괜찮습니다.